안녕하세요. 정호환입니다. 오늘 저는 대망의 삼국유사 테마파크 현장에 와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이 나무는 아, 그 곰과 호랑이가 와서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던 그런 그 신단수로 형상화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나무와 관련해서 군위군청의 문화관광과에 봉직하시는 홍 선생님께서 잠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군위군청 문화관광과 홍진석이라고 합니다. 앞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앞에 신단수 모형이 있습니다. 또 안에 들어가 보시면은 삼국유사와의 전반적인 스토리가 적혀져 있는 재미난 그림들이 있는데 한번 들어가 보셔서 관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지금 들으시는 이 물소리는 신단수 그 남편으로 그 인공 폭포가 만들어져 있는데 그 폭포에서 내리는 물소리입니다.
앞에 보신 대로 바로 이제 단군의 어, 형상이 단군의 뭐 여기 옆에 보시면 굉장히 유명한 곰과 호랑이의 쑥과 마늘의 이야기를 형상한 그림도 있습니다.
아, 아, 단군 왕검이시군요. 네. 아, 예, 예.
또 여기서 보면 유명한 만파식적 이야기의 이야기도 있고요.
아, 음, 음,
그리고 또 장소 활을 그런 그 우리나라의 기계를 볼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음. 아, 음, 음.
또 그래서 보면 또 삼국유사의 저서를 하신 일연스님 아, 있고,
이건 일연 스님이 아니고 원효, 원효 스님이시네요.
아, 해골, 아, 어제, 아, 죄송합니다. 네, 해골, 네, 죄송합니다.
그래. 이제, 그렇죠.
아, 위에가 이제 이런, 네, 네,
네네, 맞습니다. 저 위에가 일연 스님이시고, 아, 이거는 아마 연오랑 세오녀를 이렇게 이제 그, 어, 바위를 타고 이제 연오랑 세오녀가 지금의 이제 그, 어, 시마네 현이라고 오키섬이라고 하는데 거리로 가는 그런 아마 신화를, 그런 전, 설화를 아, 형상화했군요.
네, 네, 음,
이거는 이제 보니까 혹시 뭐 기억나세요? 이 아래 그림.
음,
이건 이제 경문대왕이 임금의 귀는 당나귀 귀다 그래가지고 여기 당나귀 귀처럼 나오잖아요.
네. 음, 아, 여기, 네. 네.
그러니까 아, 그 복두장, 임금의 머리를, 임금의 모자를 관리해주는 그 신하가 아, 이렇게 어느 날 갑자기 이 귀가 이렇게 나오니까 임금의 귀가 당나귀처럼 됐는데 너 이건 네가 죽을 때까지 예, 무덤까지 가져가야 된다.
네.
그러니까 너무 답답하니까 이 도림사 대나무 뒤에 가서 이렇게 임금의 귀는 당나귀 귀라고 하는 소리를 질렀더니 아, 이게 바람이 불면 그 소리가 사람들한테 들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래가지고 결국은 아, 이제 그 여기 싹 베버렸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산수유나무를 심었다.
지금,
아, 여기 이제 단군 왕검이라고 그러셨잖아요.
네.
근데 이 단군 왕검이 아, 천오백 년 동안 나라를 다스리고 천구백팔 세에 아, 아사달의 산신이 뭐 됐다 이렇게 됐는데, 이걸 가지고 아, 일본의 그, 그 식민사학자들이 그거는 귀신 신화 낚아먹는 얘기고 아, 쓸데없는 아, 그런 아주 좀 아주 황당한 거짓말이다 그렇게 했어요. 그런데 뒤에 공민왕 십이 년 천삼백육십삼 년에 아, 행촌 이암 선생이 단군세기라는 글을 썼고, 또 그 뒤에 보면은 에, 거기에 이제 마흔일곱 분의 단군이 나와요. 그리고 세종 그, 어, 대왕 그 십일 년, 어, 천사백이십구 년에 평양에다가 단군 사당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지금부터 우리는 단군을 우리의 국조로 모신다. 이 단군 곡이라는 게 나오는데 아주 뭐 그런 그 것이 있고, 제가 그 이천십육 년에 길림 외국어 대학에 가 있을 때 그 바로 전에 이천십오 년에 중국 국무원에서 이제 그 발표를 했는데 중국의 역사를 사백 년 끌어올려야 된다. 왜? 아, 소위 그 요임금이 그게 이제 신화상의 인물이 아니고 전설상의 인물이 아니고, 아, 말하자면 실제 했던 아, 그런 그 임금이었다. 역사적 인물이었다. 왜? 산서성 임분시 질그릇 도자 절사자 도사유적에서 만 삼천여 평의 그분의 왕성터가 나왔고, 그럴 문자, 아, 말하자면 그, 어, 요임금 요자가 글자가 나왔다 이거야. 예? 그런데, 에, 고로 이제 그, 에, 그러니까 전설상의 인물이 아니라 역사적 실제했던 인물이다 이거야.
그런데 삼국유사를 보면은 단군왕검이 그 요임금이 즉위한 지 오십 년이 되는 경인년에 평양에 도읍을 하고 나라를 조선이라 했다 이 말이에요.
음,
아니 그러면은 어? 요임금이 역사적 인물이면 당연히 단군도 역사적 인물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는 다 허구다 이 말이에요. 어.
음,
하여튼 이걸 우리가 다시금 한번 이런 그 역사 인식을 어, 좀 새롭게 올바르게 할 필요가 있지 않는가.
네. 음,
어떠세요? 내 얘기도.
저도 <laughs> 전혀 몰랐던 이야기인데, 이제 이런 선생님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냥 저도 일하면서 그냥 아, 있구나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다시 인식을 다시 한번 바꾸고 이따 다시 좀 공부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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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뭐 공부야 인생은 학교라고 하는데 특히 삼국유사 공부를 어, 좀 하시고 어, 그런 그 그런 과정에서 제가 그 삼국유사 티비를 혹시 보셨나 모르겠는데 그게 뭐 대단한 건 아닌데 그래도 남 흉내낸 것은 아닙니다.
<laughs> 네, 네,
한 백여 꼭지 가까이 되는데 에, 하여튼 앞으로 이런저런 해서 공부를 좀 할 수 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소망을 가져봅니다.
네. 유익한 콘텐츠가 되게 많은, 네, 네, 네.